지금 여기는 다음 주에 바닥에 마루를 깔아요. 마루를 까는데 보통 이제 장판을 깔거나 할 때는 보일러를 틀어가지고 좀 필름이나 할 때는 좀 따뜻하게 해야지 좀 시공이 용이하거든요. 용이한데 여기 마루 같은 경우는 또 보일러 틀어놓으면 그 마루 하시는 분들이 본드가 빨리 굳는다고 해서 또 싫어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보일러 틀면 문 다 열어서 또 다 하여튼 환기시키고 좀 찬바람 들어오게 하고 그런 형식으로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보일러를 다 잠갔어요. 다 잠그고 지금 주말인데 근데 들어왔는데 뭐 엄청 춥거나 그러지 않습니다. 보일러 다 잠겼는데도. 네, 안녕하세요. 인싸하프로TV 하프로입니다. 여기는 저희가 엄청나게 많이 오래 했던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예요. 올해 거의 쉬지 않고 여기를 계속 한 것 같습니다. 물론 중간에 잠시 며칠 쉬었다 가는 텀도 있었지만 거의 있었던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 여기 현장 이제 끝나기 전에 또 새로운 현장이 또 들어가는데 여기 현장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희가 올림픽 같은 경우는 목공을 좀 많이 하는 편인데 여기 현장도 변함없이 목공을 많이 했습니다. 목공을. 보시는 것처럼 여기 거실 주방이 쭉 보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뭐 단열서부터 해가지고 목공을 해서 깔끔하게 집이 만들어지고 있고요. 이런 데도 이렇게 알판 쳐서 이렇게 필름 감아서 뭐 거울 들어오고 뭐 이런 형식으로 기존에 저희가 했던 그런 올림픽 선수촌 형태를 그대로 따라가고 있어요. 어떻게 보면 이게 스탠다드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이 구조에서 나올 수 있는 게 좀 한계점이 있거든요. 그리고 올림픽 선수촌 같은 경우 언제 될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항상 이 정도 연식되면 사람들이 이제 재개발을 항상 생각을 하기 때문에 돈 예산을 쓰는 거에 있어서 이게 좀 부담스러워요. 이게 재개발할 집인데 얼마만큼 써야 되나 이런 부담도 있기 때문에 그래도 너무 구축이라 손을 안 댈 수는 없고, 저희 같은 경우는 손을 좀 많이 대는 편이긴 하죠. 전체적으로 단열서부터 다 하니까. 지금 여기는 다음 주에 바닥에 마루를 깔아요. 마루를 까는데 보통 이제 장판을 깔거나 할 때는 보일러를 틀어가지고 좀 필름이나 할 때는 좀 따뜻하게 해야지 좀 시공이 용이하거든요. 용이한데 여기 마루 같은 경우는 또 보일러 틀어놓으면 그 마루 하시는 분들이 본드가 빨리 굳는다고 해서 또 싫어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보일러 틀면 문 다 열어서 또 다 하여튼 환기시키고 좀 찬바람 들어오게 하고 그런 형식으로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보일러를 다 잠갔어요. 다 잠그고 지금 주말인데 근데 들어왔는데 뭐 엄청 춥거나 그러지 않습니다. 보일러 다 잠겼는데도. 지금 보면 전반적으로 뭐 여기 상뷰도 이렇게 보이고 샷시 이렇게 걸려 있는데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괜찮은 것 같고 공사는 탄성도 됐고 타일도 붙여졌고 그리고 이렇게 목공이 다 끝나서 필름 작업도 이렇게 깔끔하게 지금 시공이 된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.
한번 쭉 봐볼까요? 현관은 아까 설명했듯이 필름 작업까지 다 완성이 되고 깔끔하게 군더더기 없이 목공 작업들이 쭉 다 되어 있습니다. 여기 부분도 여기는 창을 두고 밑에를 이렇게 막았어요. 이렇게 막는 이유가 대부분 막으면 여기 가구를 이 공간에 두기 위해서 막는 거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쪽 이렇게 들어와서 보면 올림픽 이제 주방이죠. 주방 항상 뭐 비슷한데 여기 전체적으로 이렇게 필름 여기 그 타일 붙이고 그 다음에 이런 형식으로 또 마감을 쳤습니다. 그 다음에 싱크대가 여기 딱 들어오겠죠. 그리고 입구방 여기서 요번에 저희가 좀 실수를 해서 뜯고 다시 했어요. 여기 뜯고 다시 했다는 게 여다지로 했다가 나중에 보니까 또 슬라이딩이 와가지고 이 보면 이 슬라이딩 레일하고 박스 다 짜져 있죠. 여기 이제 문만 이렇게 걸면 됩니다. 이렇게 붙여놨는데 문만 여기 이거 떼고 문만 딱 걸면 슬라이딩 딱 완성되는 거예요. 그 슬라이딩으로 다시 변경했다고 보시면 돼요. 전체적으로 이렇게 단열해서 지금 다 시공이 이렇게 되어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안방도 볼게요. 이렇게 하면 여기 전면에 이제 화장실이 있고요. 항상 화장실. 화장실 같은 경우도 지금 뭐 마루 깐다고 뭐 그렇게 쓰레기 많지는 않은데 잡다한 거 여기 넣어놨어요. 넣어놓고 이렇게 됩니다. 필름하고 나면 맨날 이렇게 필름이 맨날 이렇게 남거든요. 아까워 죽겠어요. 근데 이게 뭐 다 쓰레기니까 조금 쓰고 나면 남는 거. 그래서 엊그저께도 저희 사무실에서 필름 왕창 다 버려버렸어요. 그냥 놔두면 또 못 써요. 이게 오래되면 결국에는. 하면 맨날 나오니까. 그리고 여기 공간. 여기 보면 앞에 공간이 이렇게 있는데 이 공간이 되게 좁거든요. 좁고 어떤 집은 더 좁고 그래요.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안방 건너방. 건너방 굉장히 작죠. 올림픽이 누누이 얘기하지만 말이 34평이지 굉장히 작은 아파트예요. 작은 아파트고 대신 이제 구조 같은 경우는 좀 그래도 좀 재밌게 되어 있습니다. 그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천정 다 하고 목공 다 했죠. 벽, 뭐 안침벽이 없죠. 전체적으로 목공 다 해서 깔끔하게 커튼박스 이렇게 일정 간격으로 할 수 있게 해서 깔끔하게 시공을 해놨어요. 이런 데는 이제 콘센트 받기 용이하라고 이렇게 합판 보강도 다 해놨고요. 전반적으로 이렇게 깔끔합니다. 그리고 보면 이렇게 콘센트 들어가는 부분에 합판 보강 많이 해놨죠. 전반적으로. 그리고 안방도 보시는 것처럼 전체적으로 다 목공을 했어요. 이 목공 굉장히 많이 했죠. 그래서 뭐 고객분들한테 뭐 저희가 업체이기 때문에 올림픽 이런 데 목공하면 목공량이 많아요. 많기 때문에 실제 저도 목수 팀한테 결제하는 거 이상만 받아야지 업체가 먹고 살 거 아닙니까? 그래서 그렇게 받을 예정입니다. 기존에 이제 저희한테 올림픽 했던 분들은 어떻게 보면 뭐 저희가 목공 같은 경우는 저희 회사 마진을 깎아가면서 여기를 많이 해줬는데, 이제는 뭐 그런 <laughs> 거는 힘들 것 같아요. 다음 현장까지가 거의 마지막일 것 같고 이제 힘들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 정도 목공 하려면 뭐 지금 보신 것처럼 뭐 전체적으로 다 단열 넣고 뭐하고 해가지고 집을 이렇게 기초를 단단하게 만들려면 돈이 많이 드는 건데 뭐 하여튼 많이 들어갑니다. 제가 봤을 때. 전체적으로 보면 이 컨트박스도 이렇게 딱 이렇게 정확하게 딱 싹 펴져 있고요. 이런 것들도 다 생각해서 만든 거예요. 뭐 어디서 끊고 어디서 할지 다 생각해서 만드는 거라 전반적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하여튼 지금 나온 것 같아요. 이 집도 다 하고 나면 뭐 굉장히 깔끔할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올림픽 같은 경우는 저희 사무실에서 통상 저희 디자인하는 친구들이 그래요. 이제는 진짜 뭐 속된 말로 눈 감고도 한다. 하도 많이 그려봐가지고 눈 감고도 한다 할 정도로 많은 부분을 알고 있는 현장이기 때문에 또 우리 들어오는 팀들도 지금은 다 외워요. 뭐 목공 팀도 뭐 농담 삼아 그러죠. 아, 도면도 필요 없다 이제. 물론 도면 이렇게 다 붙여놨지만 <laughs> 도면도 필요 없다 할 정도로 이게 워낙 많이 해가지고 거의 비슷하게 합니다. 거의 비슷하게 하고 일부만 조금 조금 바꿔서 가는 거기 때문에 한 이런 거 참고했으면 괜찮을 것 같고요. 저희도 많이 현장하면서 이 34평 어떻게 보면 이런 구조가 가장 적합하기 때문에 이렇게 만드는 거거든요. 뭐 여기 길게 테이블을 놓을 수도 있고 다양하게 할 수도 있죠. 근데 그렇게 하면 동선이 꼬이잖아요. 막 복잡하고. 한번 이제 설치가 되면 이동도 안 되고. 그래서 지금 여기 현장 나중에 끝나고 나서 물론 저희가 기존에 했던 현장들 많이 있지만 한번 보시면 아마 그 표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. 하여튼 여기서 일단 마치고 올림픽 온 김에 그래도 올림픽 저희는 항상 똑같은 얘기를 똑같이 한다고 생각하지만 보시는 분들은 처음 보시는 분도 있으니까 세부적인 부분도 좀 올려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.